영각 영각 양수. 안녕하세요. 이주봉입니다. 뉴질랜드, 현대 농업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는 곳이죠. 이 나라는 다양한 기후와 토양 조건을 이용하여 세계적인 과일 생산국으로 우뚝 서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곳의 비결은 과일의 품질만이 아닙니다. 바로 현대 농업 기술의 비약적인 발전에 있는데요. 오늘은 뉴질랜드의 트램로드 과수원을 한번 방문해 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아리와 폴테이퍼입니다. 제 아내 아리와죠. 과수원은 트램 로드 과일 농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름이 웃기긴 한데 아내가 원한 거니까 괜찮아요. 부티크 과수원으로 크기가 약8 에이커입니다. 땅은 그것보다 살짝 크지만 과수원의 크기는 8 에이커입니다. 저기 보시면 저희의 주요 작물인 체리를 재배합니다. 여기에는 약3 에이커의 체리 나무, 약800 그루의 체리 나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저희는 약 600m의 산딸기 나무가 있습니다 일부는 여기에 있고 일부는 바깥에 있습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보시면 보이즘베리가 있고요 밖에서는 딸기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과수원의 다른 지역에서는 피처린, 천도 복숭아, 복숭아 및 자두를 재배합니다. 우리는 다양한 여름 과일, 모든 핵과 열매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직접 따게 하는 사람들을 위해 집중하는 두 가지 밭이 있습니다. 모든 밭을 허락하지는 않아요. 저희는 사람들이 직접 와서 체리를 따고 있기 때문에 나무가 아주 작습니다. 저희는 나무가 작게 자라도록 맞췄어요. 이곳의 지붕은 높이가 4.5m에 불과합니다. 물론 사람들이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지는 않아요. 제가 사다리를 이용해 높은 과일을 따고 직접 따기하는 사람들은 그들이 손에 닿는 과일을 따입니다. 실세 미만의 어린이는 체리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저희가 통제할 수 없기 때문이죠. 산딸기 밭에는 아주 어린 아이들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어머님들이 아이 손을 잡고 와서 많이 즐기고 갑니다. 체리밭을 보시면 다양한 크기의 나무를 볼수 있습니다. 여기만 봐도 이제 막 피기 시작하는 나무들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낮이 길은 시기이지만 앞으로 많은 꽃이 필 거예요. 하지만 일부는 서리에 타서 피지 못합니다. 저희는 날씨와 늘 씨름을 합니다. 많은 열매가 맺힐 것 같으면서도 어떤 것들은 서리에 타버릴 것입니다. 저희는 여기 이 작은 녀석들을 아주 좋아합니다. 그들 없이는 열매를 맺을 수 없어요. 벌들은 체리와 산딸기를 아주 좋아합니다. 제가 말씀드리고자 했던 것은 이 나무들이 모두 6에서 8년 정도 된 것입니다. 저희가 나무를 얻을 때 가지가 높이 자랄 수 있는 나무로 봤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정도 높이로 잘라내면 가지가 매우 낮게 나와 나무를 낮게 유지할 수 있으므로 과일을 사다리 없이 수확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다양한 크기의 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뒤에 보이는 저 나무들은 아주 작은 나무지만 똑같이 오래되었습니다. 그것은 저희가 다른 품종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저쪽에는 라핀이라는 품종이 있고 저기 중간에는 도슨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스텔라가 있고 여기를 통과하면 또 스텔라가 있습니다. 저희가 뒤에 가지고 있는 다른 품종도 보여줄게요. 이 구조물의 길이는 약 350m, 너비는 약 60m입니다. 여름에는 이 산딸기밭 공간에 50마리의 꿀벌이 있을 것입니다. 꿀벌은 산딸기를 매우 좋아합니다. 꿀벌은 체리밭에서도 필요합니다. 벌이 없으면 열매도 없어요. 여기 보시면 꽤 많은 꿀벌이 있어요. 저기 벌집이 있고 보시면 벌들이 아주 바쁩니다. 약간 서리로 탄 가지입니다. 제 아들과 그의 아이들입니다. 제 도우미들이에요. 여름에 와서 저를 돕습니다. 여기 우물이 있습니다. 물은 여기 펌프에서 탱크로 흘러가고, 저희는 그것을 재분배하고 있습니다. 과수원의 어느 부분을 어느 시간에 물을 줄 것인지를 컴퓨터로 제어합니다. 이 기계는 제가 높이 올라가야 할때 사용하는 것입니다. 지고는 사용하지 않으며, 저와 제 아들만 사용합니다. 나무는 약 3미터 간격으로 심습니다. 체리나무 울타리를 만드는 것이죠. 제가 하려고 하는 것은 작은 공간에 가능한 많이 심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작은 공간에서 창출할 수 있는 현금 흐름 또는 회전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많은 땅이 필요하지 않아요. 그렇다고 해서 나무를 수직으로 키우는 그런 화려한 기술이 필요하지 않고 완전히 자연스럽게 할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다양한 품종이 있습니다. 이 나무들은 서리에 타버렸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가진 가장 큰 문제입니다. 이 나무에 열매가 많거나 많았지만 전혀 얻지 못할 것입니다. 매년 모든 열매를 얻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이 끝으로 가면 서리 방지 기계에서 멀어질수록 더 많은 영향을 받습니다. 더 노력할 수 있는 부분은 항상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복숭아가 있어요. 여기는 자두가 있고요. 저들은 하우스라는 품종이고요. 여기는 루이자라고 불리는 자두나무입니다. 다른 종류의 나무입니다. 새들이 이 과일을 먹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 특정한 나무 위에 전선을 설치했어요. 과일이 매우 달콤하고 새들이 먹기 때문에 이렇게 덮어야 합니다. 서리가 저희의 가장 큰 문제이며 매년 이맘때쯤 날씨가 매우 극단적으로 나타납니다. 현재 과수원의 기온은 20도를 넘고 있어요. 하지만 오늘 이른 아침에는 영하 1도였습니다. 온도의 상당한 변동을 겪고 있고 그 문제로 인해 과일이 서리에 타버립니다. 따라서 저기 보이는 나무들은 실제로 심하게 타버린 것입니다. 올해 이맘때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켄터베리에서는 봄에 아주 강한 바람이 붑니다. 여기 보시면 나무가 땅에 누워 있죠. 매우 강한 바람에 부서졌어요. 약 일주일 전 폭풍우의 결과입니다. 여기 꽃이 예쁘게 폈죠. 벌들이 꿀을 가져가고 있는데 전 아랑곳하지 않으렵니다. 그린게이지라는 늦은 자두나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강한 바람으로 인해 나무 한 그루를 잃었고 저기 보시면 나무 일부를 잃었습니다 이에 대해 우리가 할수 있는 일이 없어요 바람막이가 있지만 너무 많이 설치하면 서리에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균형을 잡아야 해요 이 포트는 밤에 디젤을 태울 때 사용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다가 디젤을 넣고 이 부분이 굴뚝입니다 뜨거운 불꽃이 공기를 데우고 저희는 그 공기를 날려서 나무를 보호하려고 노력합니다. 여기 보시면 설리 기계 주변에 많은 설리 방지용 포트를 설치했습니다. 그 이유는 프로펠러가 연기와 열을 빨아들이고 그 열을 과수원 전체에 불어넣기 때문이죠. So it's sucking and blowing that heat all around the whole wall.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시즌 내내 신경 써야 할 것들이 많습니다. 모든 것이 좋아 보여도 한순간에 문제가 발생하여 갑자기 아무것도 안 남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많은 위험을 인지하고 필요할 때 행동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가끔은 그냥 낚시나 하러 가고 싶어요. <laughs>